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지혜의 울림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어요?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빛을 전하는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한 나눔에 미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모든 증거와 사실을 눈앞에 들이밀며 그건 불가능해 라고 말하는 이성의 목소리와 마주하는 순간이 찾아올 겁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의 가장 깊은 내면에서는 아니, 그 일은 이미 이루어졌다고 속삭이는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당신은 어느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세상은 과거의 생각, 과거의 믿음, 과거의 가정이 만들어낸 하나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절대적인 진실이 아닙니다. 그저 한때 존재했던 것의 메아리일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고 싶다면 당신의 오감이 보고하는 것들과 더 이상 논쟁해서는 안 됩니다. 힘겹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 없는 확신으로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합니다. 모순처럼 보이는 현실 앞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힘의 발현입니다. 텅 빈 자신의 두 손을 보면서도 내면으로는 풍요의 무게를 감히 느끼는 사람은 머지않아 그 손이 가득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홀로 외로이 서 있으면서도 마음속으로는 따뜻한 사랑의 온기를 품는 사람은 곧 다정한 관계 속에 둘러싸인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적은 의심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실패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자신의 가정을 굳게 붙들고 주변 세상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정도로 그것을 깊이 느낄 때 현실은 당신의 내면에 맞추어 스스로를 재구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그 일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살아가십시오. 거짓으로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확신 속에서 말입니다. 이미 원하는 것을 소유한 사람의 당당함으로 걸으십시오. 이성이 당신을 향해 불가능하다고 소리칠 때 세상이 알지 못하는 더 높은 차원의 진실을 아는 자의 미소를 지어 보이십시오. 상상력은 언제나 현실에 앞서 나아갑니다. 당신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간직하는 것은 언젠가 당신 앞에 부인할 수 없는 실체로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 당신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현실의 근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당신의 내면에서 상상되었던 것들이 비친 거울일 뿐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바꾼 모든 위대한 건축물, 모든 발명품, 모든 사회적 움직임은 처음에는 단 한 사람의 마음속에 품어진 보이지 않는 생각, 즉 현재의 순간보다 더 위대한 무언가를 믿었던 대담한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오감은 현재 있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지만 상상력은 존재할 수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성과 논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진정한 힘을 지닌 것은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생각의 영역입니다. 이성은 이미 증명된 것, 즉 사실과 논리, 과거의 경험이라는 한계 안에서만 작동합니다. 이성은 믿기 전에 증거를 요구하며 만질 수 있고 측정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것만이 진짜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상상력은 세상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상력이야말로 세상을 창조합니다. 상상력은 주어진 환경을 뛰어넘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곳에서 가능성을 봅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형상으로 빚고 무형의 것을 현실로 만드는 창조 그 자체의 본질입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도 이와 비슷한 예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한강의 기적입니다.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였던 시절, 당시의 현실은 절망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조들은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강력한 상상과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신념이 오늘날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 때 기계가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상상했고 그 가정을 끈질기게 붙들었으며 마침내 비행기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역사 속의 위대한 과학자, 예술가, 선구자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유일한 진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마음의 눈으로 보는 자신의 능력을 신뢰했습니다. 상상력은 단순한 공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의 청사진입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생생하고 지속적으로 상상할 때 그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됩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당신의 내면 상태와 일치하도록 외부 세계를 변화시킵니다. 당신 삶의 모든 획기적인 변화는 바로 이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당신이 부, 건강, 사랑 또는 성공을 원한다면 먼저 당신 자신이 그것을 이미 소유한 사람이라고 여겨야 합니다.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명백한 사실로서 말입니다. 하나의 비전 위에 머물도록 훈련된 마음은 이성을 뛰어넘는 방법들을 찾아내어 그것을 현실로 가져올 것입니다. 당신의 감각은 당신을 속입니다. 그것들은 단지 과거의 메아리, 즉 이전에 가졌던 생각과 믿음의 잔재만을 보고할 뿐입니다. 당신의 통장 잔고, 인간관계, 건강 상태에서 보이는 것은 이미 진실이라고 가정했던 것들이 투영된 결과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현재 보이는 것을 넘어서서 당신이 되고자 하는 모습에 온전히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외부 세계의 소음을 차단하고 내면으로 향해야 합니다. 당신의 상상력이 당신의 오감이 반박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선명한 그림을 그리도록 허락하십시오. 물론 이성이 당신에게 맞서 싸우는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을 믿는 당신이 어리석다고 속삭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성은 이미 현실화된 것만을 알 뿐 지금 막 생성되고 있는 과정에 있는 것은 파악하지 못합니다. 그 한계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내면의 비전을 굳건히 지키십시오. 그것이 주변 사람들에게 아무리 터무니없어 보일지라도 말입니다. 당신이 찾는 것을 이미 가진 상태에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시간이 지나 그것은 반드시 물질적인 형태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성에만 의존하여 사는 사람들은 과거라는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들은 낡은 패턴을 반복하며 삶을 살아가고 환경에 제약되며 오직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습니다. 하지만 상상력의 우월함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다른 길을 걷습니다. 그들은 현상의 이면을 보고 세상이 자신의 가장 깊은 신념을 비추는 거울임을 알기에 내면으로부터 현실을 빚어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은 언제나 보이는 것보다 더 실제적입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모든 미래의 사건, 모든 성공, 모든 변화의 기초는 먼저 생각의 영역에 놓여 있습니다.
당신이 이 진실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만이 당신의 세계를 변화시킬 힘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것을 믿지 말고 존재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십시오. 상상력이 앞서가게 하십시오. 그러면 현실은 기꺼이 그 뒤를 따를 것입니다. 당신이 경험하는 세상은 당신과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가장 깊은 가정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모든 상황, 모든 사건, 모든 만남은 당신이 끈질기게 진실이라고 받아들여온 것에 기초하여 당신의 삶으로 끌려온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인지하든 못하든 당신은 항상 무언가를 가정하고 있으며 그 가정들이 당신 현실의 경로를 결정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비결은 당신이 경험하고자 하는 현실과 일치하는 가정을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가정한다는 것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무언가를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받아들이는 행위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미래에 얻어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미 당신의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실제 현실과 완전한 확신을 가지고 상상된 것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어떤 상태를 가정할 때 당신은 그것을 잠재의식에 각인시키고 세상은 그것의 현실화를 위해 스스로를 재편성해야만 합니다. 만약 당신이 가난, 결핍, 한계를 가정한다면 세상은 그 상태를 당신에게 되비춰주며 삶은 힘들고 성공은 어렵다는 믿음을 강화시킬 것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부, 기회, 풍요를 가정한다면 삶은 그 내면의 확신에 맞춰 스스로를 재정렬하고 당신의 가정과 일치하는 사람들, 사건들, 그리고 상황들을 가져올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이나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의 법칙입니다. 당신의 내면 세계가 당신의 외부 경험을 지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그들이 잘못된 것을 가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장애물을 보고 자신의 소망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가정하는 대신 실패, 어려움, 불가능을 가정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각이 보고하는 것에 믿음을 기초하여 결핍과 한계의 동일한 순환을 강화합니다. 하지만 비결은 그것을 뒷받침할 물리적 증거가 전혀 없을 때조차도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사실인 것처럼 가정하는 것입니다.
이때 핵심은 끈기입니다. 찰나의 가정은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지 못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확신을 가지고 거주하는 하나의 존재 방식, 하나의 의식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의심이 스며드는 순간 그 가정은 약해지고 세상은 그 불안정함을 반영합니다. 외부 환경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굳건히 버텨야 합니다. 세상이 당신의 새로운 존재 상태를 따라잡는 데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당신이 끈기 있게 지속한다면 세상은 따르는 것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의 느낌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당신이 부를 원했다면 당신의 모든 필요가 채워졌음을 알 때 어떤 기분일까요? 풍요가 이미 당신의 것임을 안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바로 그 느낌이 열쇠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긍정의 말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정으로 그 상태를 체화하고 마치 이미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 느낌 속에 머무를 때 현실은 그것과 일치하기 위해 구부러집니다. 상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질병이 남아있는 동안 건강하다고 가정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외로움이 여전한데도 사랑받고 있다고 가정하더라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외부 세계는 변화가 느리지만 반드시 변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가정이 현실을 창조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증거 찾기를 멈추고 그저 이미 이루어졌다는 앎 속에서 편안히 쉴 때 그 과정은 가속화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보는 것에 기초하여 가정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들은 내면에서 창조하는 대신 세상에 반응합니다. 하지만 숙달의 열쇠는 먼저 가정하고 세상이 따라잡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운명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현실의 창조자입니다. 현명하게 가정하고 끈기 있게 가정하십시오. 그리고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게 되고 불가능하던 것이 가능해지며 당신이 오랫동안 갈망해왔던 삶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의심은 꿈을 훔쳐가는 조용한 도둑입니다. 그것은 눈치채지 못하게 스며들어 왜 당신의 소망이 실현될 수 없는지, 왜 당신의 노력이 헛될 것인지, 왜 당신이 만들고 싶은 현실이 불가능한지에 대한 이유들을 속삭입니다. 당신이 의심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의심에게 힘을 줍니다.
불확실성이 당신의 의식에 뿌리내리도록 허용함으로써 실패의 생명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현실 창조는 투쟁이나 노력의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흔들림 없는 믿음의 과정입니다. 믿음은 상상과 현실을 잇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믿음 없이는 당신의 소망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생각에 머물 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의 소망이 도달할 수 없어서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흔들리기 때문에 실패합니다. 한순간은 믿다가도 다음 순간에는 의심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비전에 완전히 헌신하기 전에 외부 세계에서 확인을 구하며 자신의 감각이 믿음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외부 세계는 단지 내면의 반영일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믿기 전에 증거를 기다린다면 당신은 결코 그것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먼저 증거 없이, 확신 없이, 주변 세계의 인정 없이 믿어야 합니다. 오직 그럴 때만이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의심과 믿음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씨앗을 심고 나서 매일 땅을 파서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한다면 그 씨앗은 뿌리 내릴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죽고 말 것입니다. 당신의 소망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확신이라는 토양 속에서 길러지는 흔들림 없는 믿음을 필요로 합니다. 믿음은 맹목적인 희망이나 긍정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외부 세계의 그 어떤 것도 흔들 수 없는 너무나 강한 내면의 확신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창조물을 진정으로 믿을 때 의심은 무의미해집니다. 당신은 그것이 어떻게 또는 언제 일어날지에 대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것이 일어날 것임을 압니다. 내일 해가 뜰 것을 의심하지 않는 것처럼 당신은 당신의 소망에 대해서도 똑같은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의심을 없애기 위해서는 마음을 훈련해야 합니다. 당신의 소망과 모순되는 생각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 그것을 확신으로 대체하십시오. 의심과 논쟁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즐기지 마십시오. 그것이 머물게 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초점을 소원이 이루어진 느낌으로 되돌리십시오. 당신의 소망은 이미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당신의 것이며 세상은 단지 당신의 가정을 따라잡고 있을 뿐이라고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십시오. 믿음은 모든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것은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 힘입니다.
가장 위대한 정신들, 가장 성공한 개인들, 그리고 창조의 기술을 마스터한 사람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공유합니다. 그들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그들에게 그렇지 않다고 말할 때조차도 그들은 자신의 비전을 고수합니다. 그들은 증거가 뒤따를 것임을 알기에 보이지 않는 것을 신뢰합니다. 만약 당신이 삶에서 무언가를 창조하고 싶다면 의심을 완전히 제거하십시오. 당신의 믿음 안에 굳건히 서십시오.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당신의 비전을 붙드십시오. 시간이라는 환상이나 일시적인 좌절에 속지 마십시오. 당신이 믿기만 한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모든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합니다. 세상은 당신이 맞서 싸우거나 쫓아가거나 굴복시켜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 마음의 내용을 비추는 거울일 뿐입니다. 당신이 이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상황에 반응하는 것을 멈추고 그것들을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변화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변화를 체화합니다. 당신의 상상력은 이성보다 위대하며 당신이 지속적으로 가정하는 것은 언제나 사실로 굳어질 것입니다. 당신의 오감은 당신의 소망과 모순되는 세상을 보여주며 당신을 속이려 할지 모르지만 외부 조건들은 단지 과거 생각의 메아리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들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그것들을 무시하십시오. 그리고 결과 속에서 살아가십시오. 당신의 소망이 이미 당신의 것인 것처럼 걷고 생각하고 느끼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그렇게 하는 순간 그것은 정말로 당신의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창조의 비밀입니다. 그것을 가정하고 믿고 끈기 있게 지속하십시오. 그러면 세상은 순응할 것입니다. 그 힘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소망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알고 평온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